블라디 한국영사관 안태준입니다.
제가 바로 조선중앙은행 비자금 관리자입니다.
얘 탈북자 아니야.
그 계좌를 직접 뚫고 들어가는 게 가능하가서?
한국이 당신 지켜줄 거라 생각하면 그거 큰 오산이야.
그 금액이 얼마야?
857억 달러입니다.
그 돈의 절반이 북한으로 들어가는 날이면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장담 못해.
더 이상 제 손에 피 묻히고 싶지 않습니다.
해킹을 당했답니다.
니들 다 털렸다고.
확 다 날려버린다.
나 대신 밖에서 사람을 만나주시오.
이걸 처음 계획할 때부터 정확히 나를 목표로 삼은 거지.
오늘 내로 그 사람을 넘기랍니다.
전부 당신들 책임이야. You understand?
도대체 원하는 게 뭐야?
망명을 신청했어요.
너 혼자 상대할 놈들이 아니야.
나 믿어요?
저를 좀 도와주실 수 있습니까?
그러면 말해보라. 네 조건이 뭔지.